네?
야, 이걸 이렇게 매긴다고?
장난 아닙니다.
야,
뭐지?
이야.
바로 매겨버리는데.
이야.
뭐야?
이야.
어,
이야.
어, 던질게요.
나랑
아니,
나는,
그래서 나랑 챔피오가 누구인가?
가볼게요.
나 메르시 할래.
아, 왜 콩순이 옆에 있지?
아, 뭐, 뭔 소리야.
호두까기 인형?
호빈아, 지금 심장이 떨려?
아니, 뭐야, 그 누구야. 큐형이 야타 덤비래.
아, 호두까기 인형.
어.
아,
뭐 해야 되지?
아크몽크 야타를 하도록 해.
자신 있나 큐형?
아, 개웃기네.
야타를 하도록 해. 부조화를 달도록 해.
<laughs> 너 뭐야?
점프, 점프.
큐형, 큐형 잡는 팟이라고 들었는데 막
나야, 악몽형 직전 고정해놓게.
아크몽크 빨리 나에게 조화를 달도록 해.
아니 큐형
뭔
그럼,
오랜만에 또
소리.
좋아, 좋아.
오랜만에 또 큐형 한번 물려줘야지.
저 믿으세요. 저 믿으세요. 저 믿으세요.
공순이. 아니, 나한테 조화를 달라는 게 아니라 QM이 그렇게 얘기할 것 같다고.
아이고, 허리야.
어? 킹 왜 나갔어? 응, 2층에 위도우.
아니, 이렇게 다 펼쳐져 있으면은 저는 힐을 어떻게 합니까?
너 오면 되지.
위도우 내려가고.
왼쪽 힐 한 번만.
왼쪽이요?
응.
어딨지?
아야 아야 아파요.
아, 나.
어떻게 하죠? 들어갈까요? 한번?
언니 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어?
아, 한조구나.
그 원숭이님 뛰면 제가 알아서 그 맞춰서 싹 가는 느낌으로다가.
네네.
아, 술 나 주냐?
야, 무섭다, 무섭다, 무섭다. 원숭이 자오.
어?
오빠, 나 잘했지?
어, 잘했어.
아야 아야 아파요. 다 어디 갔죠?
너무 잘했어.
참남자 햄찌야? 상대 힐러
아하.
응.
정신 나가겠는데?
콩수님 아니 저희 편 먹을게요.
와, 뭐야?
아, 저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죠?
나 끔살 당하는데?
아,
나 계속 끔살 당하는데? 에반데?
호빈아, 빨리 죽어. 빨리 죽어.
에반데? 뭐 하는 거 없이 끔살 당하는데? 약발 떨어졌나 이제? 나이스. 우선 차 지키고. 나이스.
나이스.
어, 가져가.
큐형이 친척이었는데?
어, 돌핀 나왔다, 다시.
쓰고 갔다 나 내일 써야 돼.